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이 또 바뀌었습니다. 이번에는 금액은 올랐지만 수급 대상은 일부 줄었습니다. 정부는 예산 부족을 이유로 일부 고령층을 수급 대상에서 제외했고, 그 결과 이런 사람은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왜 이런 변화가 생겼는지, 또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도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기초연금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정확히 어떤 기준으로 주는 건지, 또 왜 어떤 사람은 받는데 나는 못 받는 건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육십오 세가 되면 당연히 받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막상 알아보니 생각보다 까다로웠습니다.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일정 소득 이하인 분들에게 매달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복지제도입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노인 빈곤율을 낮추고 기본적인 생활 안정을 돕고자 합니다. 쉽게 말해 최소한의 노후 생활비를 보장해주는 제도입니다. 그럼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단독 가구는 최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부부 가구는 최대 오십사만 팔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보다 각각 칠천칠백 원, 일만 이천삼백이십 원이 올랐습니다. 인상률로 보면 약 이 점 삼 퍼센트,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금액만 보면 그래도 좀 나아졌네 싶지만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수급 대상이 줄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기초연금 수급 기준이 일부 조정되면서 소득인정액의 기준을 조금이라도 넘으면 탈락하는 경우가 늘었습니다. 말 그대로 조금 넘었는데도 못 받는 상황이 생긴 겁니다. 기초연금의 핵심은 소득인정액입니다. 기초연금 수급 대상은 두 가지 기준으로 결정됩니다. 첫째, 만 육십오 세 이상. 둘째, 소득인정액의 선정기준액 이하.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선정기준액은 단독 가구 기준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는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 기준을 초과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나는 일도 안 하고 월급도 없으니까 당연히 되겠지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아닙니다. 소득인 정액은 단순한 월급이 아니라 재산까지 포함된 개념입니다. 소득인 정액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실제 소득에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더합니다. 공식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소득인정액 실제 소득 총 재산 마이너스 부채 마이너스 기본공제 소득 환산율. 소득 환산율은 연 사 퍼센트를 열두 개월로 나눈 영 점 삼삼삼 퍼센트입니다. 재산이 많을수록 소득인정액이 높게 잡히는 구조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대도시 기준으로 기본공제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집값이 이 금액을 넘으면 초과분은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금융재산, 자동차, 심지어 전세보증금까지 포함됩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 생활은 어렵지만 재산이 많다는 이유로 수급 대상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탈락할까요? 대표적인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은 경우입니다. 국민연금을 월 오십일만 삼천칠백육십 원 이상 받으면 기초연금이 감액되기 시작합니다. 최대 감액 한도는 십칠만 천이백오십 원으로 기초연금의 절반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둘째, 재산이 많은 경우입니다. 기본 공제를 초과한 부동산이나 예금이 많으면 그만큼 소득인정액이 높아져 기준을 넘게 됩니다. 셋째, 증여나 처분재산이 있는 경우입니다. 자녀에게 결혼자금으로 돈을 줬거나 재산을 미리 이전한 경우에도 일정 기간 동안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오천만 원을 증여했다면 약 스무 개월 동안 그 금액이 소득인정액에 포함됩니다. 결국 그 기간 동안은 기초연금 수급이 불가능할 수 있는 겁니다. 이처럼 단순히 소득이 적다는 이유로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아닙니다. 재산, 국민연금, 증여까지 모두 따져봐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기초연금 상담을 받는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왜 나는 탈락했는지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그럼 왜 이렇게 복잡해졌을까요? 이유는 단 하나, 예산 때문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예산으로 이십육조 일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보다 삼 점 팔 배 늘어난 금액입니다. 그런데 수급 대상자는 칠백삼십육만 명. 예산은 늘었지만 대상자도 급격히 늘어난 겁니다. 결국 정부는 상위 이십 퍼센트 고령층을 원칙적으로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억울한 사례가 생겼습니다. 실제 소득은 거의 없는데 집값이 높다는 이유로 제외됐다는 불만이 많습니다. 특히 서울이나 수도권에 사는 고령층에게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근로소득 공제를 상향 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일을 하는 어르신에게는 불이익이 덜하도록 조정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근로소득 공제액은 백십만 원에서 백십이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조치라고 합니다. 일하는 노인을 보호하기 위한 의미 있는 변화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체감하기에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돈을 주는 제도가 아닙니다. 존엄한 노후를 위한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하지만 제도가 아무리 좋아도 기준과 계산이 복잡하다면 필요한 분들이 제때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영상을 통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스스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째, 소득인 정액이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이하인지 꼭 확인하세요. 복지로 홈페이지나 국민연금공단 상담센터에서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국민연금 수령액이 감액 기준을 넘지 않는지도 확인하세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따로 받는 게 아니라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셋째, 최근 증여나 재산 처분이 있었다면 그 내역이 소득인 정액에 반영되는지도 체크하세요. 기초연금은 매월 이십오 일 전후로 지급됩니다. 신청은 읍면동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통해 할 수 있고 비대면으로는 복지로 앱에서도 가능합니다. 다만 심사 과정에서 소득과 재산 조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신청 후 실제 지급까지는 최대 두 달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 생일이 다가오면 미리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 제도를 공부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정부가 왜 이런 기준을 두었을까? 그리고 이 제도의 진짜 목적은 뭘까? 기초연금은 단순한 현금 지원이 아닙니다. 우리가 평생 일한 대가로 사회가 최소한 보장해주는 권리입니다. 하지만 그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요즘 주변에서 이런 얘기를 자주 듣습니다. 나는 못 받았는데 내 친구는 받더라. 사실 그 차이는 아주 작습니다. 소득인 정액 계산에 포함된 예금, 자동차, 심지어 보험 하나가 차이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내가 수급 대상인지 모르겠다면 꼭 상담 받아보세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는 기초연금 모의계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름과 재산, 소득을 입력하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그 결과가 실제 수급 여부와 거의 일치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혹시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대신 기초생활보장제도나 주거급여, 에너지 바우처 등 다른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기초연금 탈락자 중 약 이십팔 퍼센트는 다른 제도로 지원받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정보입니다. 아는 만큼 받을 수 있고 준비한 만큼 지킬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의 후반부를 존중하는 사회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선 우리가 먼저 나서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잘하고 계신 겁니다. 정보를 알고 대비하려는 그 마음이 바로 시작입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올해 기초연금 기준이 바뀌었대. 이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소득인정액, 국민연금 수령액, 재산 기준. 이 세 가지가 기초연금의 핵심입니다. 단 오 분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오 분이 내 한 달 생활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복잡해졌지만 우리가 준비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정보는 힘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필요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런 정보를 여러분께 꼼꼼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복지로에 들어가서 내 기초연금 자격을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가족에게도 알려주세요. 함께 준비하면 더 든든한 노후가 됩니다. 감사합니다.